제3일 은총을 중개해 주시는 성모님. 처음 나오는 성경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디모데 1서 2장 5절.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개자도 한 분이시니 사랑이신 그리스도 예수님이십니다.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드린 중재기도를 들으시고 주님께서는 당신 백성에게 내리시려던 무엇을 거두셨습니까? 재앙을 거두셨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을 마친 후에 누구와 누구를 위하여 성부께 간구하셨습니까? 제자들과 또 제자들이 말을 듣고 예수님을 믿을 사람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들을 위해서도 간구하신 거예요. 성모님께서는 잔치 도중에 포도주가 떨어지자 잔치집의 딱한 사정을 누구에게 알려주었습니까? 예수님께. 사도행전 1장 14절. 그들은 모두 여러 여자와 예수님의 어머니와 그분의 형제들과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에
전념하였다.
네, 교회헌장 69항. 모든 그리스도 신도들은 천주의 모친이시며 사람들의 어머니이신 성모님께 간절한 기도를 바쳐야 하겠다. 당신 기도로서 모든 민족들로 하여금 유일한 하느님의 백성을 이루고 지극히 거룩하신 불가분의 성삼께 영광을 드리도록 성자께 전구하시기를 간구해야 하겠다. 하느님과 사람 사이의 유일한 중재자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십니다. 그런데 성모님께서는 우리와 예수님 사이에서 은총을 전구해 주시는 중개자입니다. 1. 중재 기도의 전통. 첫째, 구약시대부터 이웃을 위한 중재기도의 전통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롯이 살고 있는 소돔과 고모라를 파멸시키지 않도록 기도했고, 모세는 시나이산 아래에서 우상숭배에 빠져있는 백성에게 재앙을 거둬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또 구약시대의 사제들은 백성들에게 복을 빌어주는 기도를 했고, 에즈라와 백성들은 자신들의 잘못과 조상들의 죄를 고백하며 용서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에스테르는 단식을 하면서 자기 민족을 구원해 주시도록 기도했고, 예레미야 예언자를 비롯한 여러 예언자들이 자기 백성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유다 마카베오는 율법으로 금지된 얌니아 우상들의 패를 지녔기에 전사한 군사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도록 속죄의 제사를 드려달라고 은 2000 드라크마를 모아 예루살렘에 보냈습니다. 이와 같이 구약시대에도 살아있는 이웃뿐만 아니라 세상을 떠난 조상과 군사들을 위하여 중재기도를 했습니다. 둘째, 신약시대의 중재기도는 구약시대보다 더욱 다양했습니다. 신약성경에 보면 살아있는 이웃을 위해 기도하도록 많이 권고하고 있고 때로는 서로를 위해 단식하며 기도하는 모습도 있습니다. 또한 의인의 간절한 기도는 큰 힘을 낸다는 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2, 3세기에는 배교자들이 다시 교회 안에 돌아오도록 순교자들이 전구를 청했고 4, 5세기에는 성인들을 통한 전구에 관한 교리가 확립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오늘날까지 우리는 천국에 계신 성인 성녀들과 천사들과 성모님께 우리를 위해 전구해 주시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상에 있는 우리는 세상에서 정화할 것이 남아있는 상태로 세상을 떠나 연옥에 가 있는 영혼들이 빨리 정화되어 천국에 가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라는 사도신경의 신앙 고백 내용을 그대로 믿고 실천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성인이라는 것은 천국과 연옥과 이 지상에 있는 의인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공이 서로 통한다는 거죠. 공로를 서로 주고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는다는 건. 셋째, 이웃을 위한 중재기도는 그리스도의 사제직에 참여하는 행위입니다. 이웃을 위한 기도는 사제직 수행의 한 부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계실 때 대사제로서 제자들과 제자들의 말을 듣고 당신을 믿는 사람들을 위하여 성부께 기도하심으로써 당신의 사제직을 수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과 초대교회 신자들도 이웃과 세상을 위해 기도함으로써 그리스도의 사제직에 참여했습니다. 오늘날 이 지상에 있는 신자들은 이 지상에 있는 이들과 연옥에 있는 이들을 위해 기도함으로써 그리스도의 사제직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상에 계신 성인 성녀들과 성모님께서는 지상에 있는 우리를 위해 중재기도를 해주심으로써 그리스도의 영원한 사제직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사제라고 하는 것, 사제직이라는 것은 다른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역할, 희생을 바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복자 알베리온의 마리아님께서는 예나 지금이나 당신 아들 곁에서 우리를 위하여 끊임없이 전구해 주십니다. 이 성모님을 통한 중재기도의 전통. 첫째, 성모님은 기도의 모범이신 분이십니다. 전승에 의하면 성모님께서는 3살 때 성전에 봉헌되어 15세경까지 성전에서 다른 동정녀들과 함께 살면서 기도에 잠기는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 학자들과 성인들은 성모님께서 나자렛에서 기도하실 때 가브리엘 천사가 방문하여 구세주의 잉태 소식을 전했을 것이라고 합니다.
성모님께서 기도를 생활화하셨다는 것은 엘리사벳의 칭송을 듣고 즉시 하느님을 찬양하는 기도인 마리아의 노래를 바쳤다는 사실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평소에 그런 기도하지 않았으면 그렇게 즉시 기도가 안 나오죠. 또한 성모님께서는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때 있었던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겼으며 12살 때 예수님을 잃었다가 성전에서 다시 찾았을 때 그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도 무슨 뜻인지 알아듣지 못했지만 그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기록을 통해서 우리는 묵상기도를 하시는 성모님의 모습을 봅니다. 성모님께서는 카나의 혼인잔치에서 아들 예수님의 중재기도를 하는, 예수님께 중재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술이 떨어졌다고 알려주는 거죠. 그리고 오순절 성령 강림을 위해 사도들과 함께 기도에 전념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또 사도들을 위해 중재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몽포의 성 루도비코, 마리아님의 간청이라면 언제나 들어주시는 예수님께서는 마리아님을 통해서 가련한 죄인들에게 은총과 자비를 베푸신다. 네. 둘째, 성모님의 중재기도는 놀라운 효과가 있음을 성경은 말합니다. 카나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께서 베푸신 첫 기적은 성모님의 중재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매우 적극적인 모습으로 기적의 중재 역할을 하시는 성모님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성모님의 중재 기도가 얼마나 큰 효과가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성모님께서 예수님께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알렸을 때 여인이시여 저에게 무엇을 바라십니까? 아직 저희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하신 예수님께서 당신의 때를 변경하여 기적을 행하신 것입니다. 아직 때가 오지 않았는데 성모님 부탁으로 하신 거예요. 이렇게 성모님의 전구는 주님의 때를 변경시키기까지 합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성령님의 짝이신 성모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성령 강림을 위해 기도하셨고 오순절에 성령께서 내리셨음을 알려줍니다. 또한 누가복음은 성모님께서 엘리사벳을 방문하셨을 때 엘리사벳과 태중의 아기가 성령을 가득히 받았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이렇게 성모님께서 함께 기도해 주시거나 함께 하셨을 때 하느님의 은총이 풍성히 내리는 것을 성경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성 빈첸시오. 오 만일 마리아 그가 그 기도에 의해서 세계를 받쳐주지 않았더라면 세계는 훨씬 오래전에 무너져 버렸을 것이다. 네, 성모님이 기도로 뒷받침해 주니까 세계가 안 무너진다. 셋째, 성모님께 전구를 부탁드리는 교회 전통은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 이레네오 교부는 130년에서 230년까지 사셨어요. 성모님을 구원의 원인이요 하와의 변호자라고 부르고 있는데, 성 클레멘스는 하느님의 말씀으로 신자들을 양육하고 가르치는 교회의 모습을 성모 마리아에게서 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초기 그리스도교 공동체가 성모님의 중재 능력을 신뢰하고 있었음을 보여주는 증거는 3, 4세기에 작성되어 오늘에 이르기까지 사용되고 있는 다음의 기도문입니다. 천주의 성모님, 당신의 보호하심에 저희를 맡기오니 어려울 때 저희가 드리는 간절한 기도를 물리치지 마시고 항상 모든 위험에서 저희를 구하소서. 복되고 복되신 동정녀여. 네, 이 기도가 벌써 3, 4세기에 기원 300년경에 작성된 거예요. 시리아의 성 에프렘은 구원에 있어서 마리아의 역할은 이 세상에 국한되지 않고 죽은 자들의 세계까지 미치는 것으로 이해했습니다. 성 치릴로는 성모 마리아가 하느님의 어머니로서 구원의 중재자이심을 강조하였고, 크레타의 성 안드레아 역시 성모님을 인간에게 호의와 사랑을 보이시는 중재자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 암브로시오 아우트페르트는 신자들에게 성모님의 중재를 청하는 기도를 권하였고, 그 당시 성모님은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는 이들을 안내해주는 바다의 별, 간구하는 자들의 도움, 고통에 시달리는 자들의 피난처로 찬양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 성인들은 성모 하느님과 마리아 사이의 무한한 차이를 강조하며 마리아의 중재성은 항상 유일한 중재자이신 그리스도께 속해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성모 마리아에게서 중재자란 칭호가 불려진 것은 6세기 동방교회 그리고 9세기 서방교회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리고 17세기부터 가톨릭교회는 어디에서나 보편적으로 성모님의 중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 베르나르도, 성모 마리아님께 나아가는 자와 성모 마리아님의 은유를 간절히 구하는 자와 그분의 전구하심을 구하는 자에게 성모 마리아님께서 그 전달을 외면하셨거나 끊어버렸다는 말을 듣지 못하였다. 네.
3. 은총의 중개자이신 성모 마리아. 첫째, 교회의 교도권은 성모님께 은총의 중개자이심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성모 마리아의 중재에 관한 교회의 교도권의 첫 번째 암시는 교황 대그레고리오 540년에서 604년까지 교황하셨어요. 그분의 편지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레고리오 교황님은 성인들의 중재의 효과를 인정하였으며 그런 이유로 마리아의 중재와 그 신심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황 보니파시오 9세와 베네딕토 14세, 비오 9세, 레오 13세, 비오 10세, 비오 11세, 비오 12세의 회칙에서도 성모님께서 은총의 중개자이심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교황 요한 23세도 자주 성모 마리아의 중재에 대해 언급하였고 제2차 바티칸 공회의 문헌에서도 성모님의 중재에 대한 언급이 나옵니다. 교황 바오로 6세 회칙 큰 징표에서는 성모님께서는 지금도 여전히 천상의 성자 곁에서 교회를 위하여 끊임없이 기도해 주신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교황 요한 바오로 2세는 회칙 구세주의 어머니에서 그 회칙의 3분의 1을 성모 마리아의 중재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은총의 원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낳아 기르심으로써 은총의 어머니가 되신 성모님께서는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은총을 예수님께 전구하여 우리에게 나누어 주십니다. 즉 성모님께서는 하느님과 우리 사이를 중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과 인간 사이의 유일한 중재자이신 예수님과 우리 사이를 중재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하느님과 인간 사이를 중재하는 것은 예수님이고 예수님과 우리 사이를 중재하는 것은 성모님이에요. 아셨습니까? 그리하여 모든 은총은 하느님을 통하여 예수님께, 예수님을 통하여 마리아께, 마리아를 통하여 우리에게 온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모님을 모든 은총의 중개자라고 부릅니다. 성 베르나르도, 하느님은 모든 것을 마리아를 통하여 허락하신다. 마리아는 교회와 그리스도의 중간에 서 계시다. 성 안토니오, 땅 위의 사람들이 받은 모든 은총은 마리아에 의해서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다. 네, 그래서 성모님을 모든 은총의 중개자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둘째, 성모님께서 은총의 중개자가 되시는 근거를 살펴봅시다.
먼저 강생의 신비에서 볼 때 성모님은 하느님과 인간 사이를 연결시키는 중개 역할을 하셨습니다. 즉 하느님이신 분이 사람이 되시어 이 세상에 오실 때 중개 역할을 하신 것입니다. 은총이 가득하신 성모님은 이 세상이 은총의 원천이신 예수님을, 이 세상에 은총의 중개자신 예수님을 전해주는 사명에 주님의 종으로서 네라고 응답하심으로써 중재자의 역할을 받아들이셨습니다. 또한 구약의 율법에 충실했던 성모님의 삶은 신약의 예수님을 낳아 기르심으로써 구약과 신약을 연결하는 역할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구세사에 있어서 성모님의 역할 자체가 중개자의 역할입니다. 다음으로 성모님께서 예수님과 우리 사이에서 중개자가 되시는 근거는 성모님과 예수님의 친밀한 일치입니다. 성모님께서는 누구보다도 예수님과 친밀하게 일치되어 있으며 예수님의 뜻을 잘 아십니다. 또한 참 인간이시기에 우리의 처지를 잘 아십니다. 따라서 예수님과 우리 사이에서 최적의 중재자가 되실 수 있으십니다. 양쪽을 다 아시니까. 아울러 은총이 가득하신 성모님은 하느님이신 예수님과 죄 많은 인간 사이의 중간 입장에 계심으로 중개자가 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성모님께서는 그리스도 신비체의 머리이신 그리스도와 그 지체인 우리의 어머니가 되심으로 은총의 중개자가 되실 수 있으십니다. 가정에서 어머니의 역할은 주로 자녀에게 필요한 것을 분배하여 주는 것입니다. 성모님은 예수님에 의해 우리 어머니가 되셨기에 예수님이 마련하신 구원의 은총을 우리에게 나누어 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 보나벤투라. 태양과 지구 사이에 위치한 달이 태양으로부터 받은 것을 지구에 전해주는 것처럼 하느님이신 예수님과 인간 사이에 놓여있는 마리아도 은총의 하늘에서 내려온 힘을 받아 이것을 땅 위에서 생활하는 우리에게 쏟아주시는 것이다. 셋째, 성모님께서는 당신의 발현을 통해 은총의 중개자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1830년 성모님께서는 성녀 카타리나 라브레 수녀님에게 오늘날 우리가 기적의 패라고 이렇게 하는 거기에 있는 모습으로 발현하셨습니다. 즉 성모님의 손에서 빛이 나오고 성모님 둘레에 광채에 오 원죄 없이 잉태되신 마리아님, 당신께 달아드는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라는 글씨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모님께서는 손에서 나오는 이 빛들은 나에게 은총을 구하는 사람들이 받을 은총을 상징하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성모님께서 은총의 중개자이심을 알려주는 발현입니다. 또한 성모님께서 발현하신 여러 곳에서 기적적인 치유나 많은 죄인들의 회개가 일어나고 있는 것은 성모님께서 은총의 중개자이심을 알려줍니다. 성 베르나르도, 성모님을 통하여 은총을 구하십시오.
성모님을 통하여 은총을 구하십시오. 성모님을 통하여 반드시 얻을 것입니다.
성모님을 통하여 반드시 받을 것입니다. 넷째, 성모님께서 은총의 중개자시라는 가르침을 올바로 이해해야 합니다. 시에나의 성 베르나르도는 나는 마리아에게서 모든 은총에 관한 합법적인 권한을 부여받았다고 주저없이 말할 수 있다. 마리아는 당신 손을 통하여 은총을 나누신다고 했습니다. 레오 13세 교황님께서는 하느님의 뜻에 따라 주님이 주시는 모든 은총의 거의 대부분은 마리아를 통하여 우리에게 내리는 것이다 했습니다. 이런 가르침에 의하면 하느님께서 피조물에게 허락하시는 모든 은총은 성모 마리아를 언급하지 않든 보편적으로 마리아의 중재에 의해 허락됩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성모 마리아에 대해서 언급하든 안 하든 마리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이다. 1921년 베네딕토 15세께서는 모든 은총의 중개자이신 마리아 미사와 성무일도를 승인했습니다. 이 모든 은총의 중개자이신 마리아를 기리는 그 미사와 성무일도를 승인한 겁니다. 구세주의 유일한 중재는 피조물의 협력을 요구합니다. 따라서 천사들과 성인들, 신약의 사제들도 2차적인 의미에서 중재자라고 부를 수 있는데요. 성모 마리아는 최고의 중재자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이 중재자의 명칭은 유일한 중재자신 그리스도의 지위와 효능을 조금 더 더하거나 빼지 않는다는 의미로 알아들어야 합니다. 성모 마리아의 중재자 역할은 어떤 필연성에 기인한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호의에 기인하는 것이며 그리스도의 넘치는 공로에서 흘러나오는 것이므로 그리스도의 중재 역할에 근거를 두고 거기에 속하며 거기에 전적으로 힘을 얻는다는 것이 교회의 가르침입니다. 그리고 성모님의 역할은 우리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고 예수님을 앞질러 은총을 중개하지 않으며 하느님이 원하시는 뜻 이상을 원하지 않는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성모님께서는 하느님의 뜻에 맞는 것만 청하시고 하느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을 원하시기에 하느님이신 예수님께서는 성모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행하십니다.
성 베르나르도.
하느님은 우리들이 마리아의 손을 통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도록 안배하셨다.
또 네, 하느님은 우리들이 마리아의 손을 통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도록 안배하셨다. 저는 이 성모님이 은총의 중개자라는 것을 의심했습니다. 은총의 중개자는 조금 그래도 이해를 하겠는데 모든 은총의 중개자라는 말은 마음에 잘 안 들어왔어요. 그러다가 신학교에서 체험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 다리가 아팠었는데, 다리가 보통은 아프더라도 하루 저녁 자고 나면 괜찮은데 그때는 며칠 동안 아팠어요. 그런데 그때 제가 성모님이 은총의 중개자인 걸 의심하고 있었던 때거든요. 며칠 안 나아서 이제 그날도 저녁에 묵주의 기도를 하는데, 우리는 이제 묵주의 기도를 마당을, 운동장을 왔다 갔다 하면서 묵주의 기도를 해요. 몇 사람들이 같이. 그러는데 제가 묵주의 기도를 할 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 묵주의 기도를 하는 동안에 제 다리가 나으면 성모님이 모든 은총의 중개자라는 걸 믿겠습니다. 그때 그런 의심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1단 하고 아픈 거 나았나? 보니까 안 낫고 <laughs> 2단, 3단 해도 안 낫어요. 아이, 그냥 안 낫는가 보다. 그런데 5단 마치고 신학교 계단, 성당 계단을 올라가는데 다리가 안 아픈 거예요. 아, 내가 이거 최면 걸렸나? 그런데 미사 그러니까 이제 올라가서 저녁 기도 끝나고 다시 내려오면서 다리를 보니까 안 아파. 그 아픈 다리로만 또 계단을 올라냈어요. 깨금져 가지고. 그래도 괜찮아. 그걸 통해서 성모님이 모든 은총의 중개자라는 것을 알려주셨어요. 여러분들한테도 그렇게 하라는 건 아니고, 저는 그때 그런 의심이 있었기 때문에 의심을 해소해 주기 위해서 그런 은총을 베풀어 주신 거예요.